횡격막이 있어요. 횡격막이 있어요. 횡격막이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호흡 횡격막, diaphragm이 있습니다. 이 횡격막이 어디까지 가요? 어, 좀 이렇게 그려야겠네요. 이렇게. 여기 요추 이 번하고 요추 삼 번까지 횡격막에 각이 붙죠. 그렇기 때문에 호흡할 때마다 요추 이, 삼 번에 자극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앞서 나가는 거지만은 이, 삼 번에 자극이 된다는 것은 전종인대 쪽을 통해서 호흡할 때마다 두개골이 자극이 된다. 왜냐하면 전종인대가 어디까지 가요? 후두골까지 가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구조가 도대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갖고 단순히 골반저 테크닉을 했는데도 호흡이 안정화되고, 골반저 테크닉을 했는데 허리의 통증이 제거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도대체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지, 이 테크닉을 썼을 때 어떤 작업들이, 어, 어떤 작업들을 했을 때 어디가 좋아지는지 이런 것들 다 노트해 놓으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손을 이렇게 댔을 때 단순히 그 요, 요거 얘기해 보면은 median 방광이고 median umbilicus ligament가 있는데 요 옆으로는 medial이라고 있어요. Medial umbilical ligament가 두 개가 있고 그 바깥으로는 lateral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이 복막에 커버로 되어 있어요. 딱, 딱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움푹하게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스 테크닉을 잠깐 언급하자 그러면 요 두 개를 medial umbilical ligament를 잡고 presacral fascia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연계성을 보는 거죠. 그런 연계성을.